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오늘은 하체를 어떻게 쓰는지를 배우실 텐데요. 어려운 전문 용어로 지면 반력인데 알고 보면 아주 단순한 겁니다. 셋업 자세를 잡으시고 손팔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체로만 스윙을 할 텐데요. 먼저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체중이동이죠. 그리고 체중이동을 하고 골반을 돌립니다. 그럼 스윙이 좀 더 커지죠. 그 다음에 골반을 돌리면서 지면을 차줍니다. 좌우, 그리고 골반을 돌리고, 그리고 지면을 지면을 차줄 때 채가 가속이 되면서 위로 확 올라갑니다. 발을 차줄 때 속도가 확 붙어요. 이게 지면 반력입니다. Up, down, up, up, down, up, up, 체중이동, up. 지금 저는 손과 팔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하체를 돌려주고 차주고, 돌려주면서 차주고. 연습을 하실 때 상체는 하체 따라서 같이 돌아주고, 손, 팔, 클럽은 타겟 라인 따라서 움직여줍니다. 순서는 백스윙, 미리 체중이동, 골반 턴, 발차기. 체중이동, 골반 턴, 발차기. 골반 턴과 발차기는 거의 동시동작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체중이동까지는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체중이동하고 마음껏 휘두르세요.
Up, down, up. Up, down, up. Up, down, up. 여러분의 스윙 스타일에 상관없이 이 리듬은 꼭 가지셔야 하는 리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업을 할 때 스피드를 내는 또 하나의 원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청코치였습니다.